Some of them. 그들 중에 약간은 were shot. s h shot 총으로 쏘다. 비동사 뒤에 과거 분사. 수동태. 총에 맞았다. Mama told her. 엄마는 말했습니다. 앤머리에게. Sadly. 슬프게. Peter was shot. 피터도 총에 맞았지. 인디아인 팔에. Do you remember? 그 기억하니? 그 내용. 피르자손 was bandaged. Bandage. 비동사하기 이디 붕대로 감아져 있던 것을. e n g l i s slang. 삼각대. 삼각대 안에 팔이 들어가 있던 것을, a religious funeral 리자의 장례식에서, he wore, where well w r e worn? 그는 입고 있었지, a coat 코트를 over 몸모비에, 뭐, 뭐그 붕대 위에, so that 목적 멍마하기 위해서 능원 no 하나도 없는 사람이 노디스 알아차리도록 그 누구도 알아차리지 않도록 에네드 그리고 모자 두목적 숨기기 위해서. Red here. 그의 빨간 머리카락을. t h a z s 그낫 a z i What are looking for? Look for? 찾고 있었어, 그를. Emily d remember. Emily는 기억하고 있지 못했습니다. She hadn't noticed. 그녀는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The whole day. 그 전체의 하루가 had been. 과거 분사 앞에 had 이전에 이미 뭐뭐 이었습니다. a blur, 흐릿함, 한 흐릿함에 흐릿한 grief. 슬픔 그 자체였습니다. But what about Lisa? 그럼 리자는 어떻게 된 건데요? 리자는 어떻고요? she asked. It. 앤머리가 물었습니다. if she wasn't shot. 만약 리자 언니가 총에 맞지 않았다면 what happened? 무슨 일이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는데요? from the military car 군용 차량으로부터 They saw 낫지들은 보았단다. Her 언니가 running 달려가고 있는 모습을 and 그래서 simply 그냥 단순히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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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몰아서 her 언니를 down 쓰러뜨려 버렸어. 차로 밀어버렸어. So it was true. 그래서 그것이 사실이었군요. When you said. 멋, 뭐, 것 중에, 것. 아빠가 말씀하셨던 것이. That, 내용. She was hit. 이동소다하기 과거 분사. 침을 당하다. 치여지다. by a car. 차에 치었다는 게. It was true. 그래, 그 말은 사실이었어. Papa told her. Tell told told. 앤 머리에게 말했습니다. They are all so young. 그들은 모두 매우 어렸어. Mama said, 엄마가 말했습니다. Shaking. 흔들면서 그녀의 머리를 영인들이 쓰는 표현이죠. 어이가 없을 때 눈을 위로 굴리거나 또는 머리를 좌우로 흔들거나 She blinked. Blink. 눈을 깜빡이다. 그녀는 눈을 깜빡이었습니다. Close. 닫다. 감았습니다. Arise. 그녀의 눈들을 For a moment. 잠시 동안. and took a long deep breath. take to taken. 길고 깊은 숨을 가져갔습니다. 심호흡을 했습니다. so, 매우, very, very young. 매우, 매우, 어렸어. with, a l m s 가지고 있는, so much, 매우 많은 hope, 희망과 꿈을 가지고 있는. Now remembering 지금 기억하면서 리자를 Emily looked e m i e y 는 보았습니다. From the o 로부터 the balcony 발코니로부터 down 아래로 into the street 거리 안쪽으로 바라다 보았습니다. She saw 그녀는 보았습니다. 내용 below, 아래쪽에서. amid, 뭐, 뭐, 사이에서. music, 그 음악 사이에서. singing, 노래 부르고 있는. and the sound, 그 소리, of church bells, 교회 종들 사이에서. people were dancing, 사람들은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it, 그것은 brought, bring brought, brought. 가져왔습니다. back, 다시, another, 또 다른, memory, 기억을. the memory, 그 기억 of Lisa, Lisa에 대한 기억. so long ago, 매우 오래 전에. wearing, 입고 있던, the yellow dress, 그 노란색 드레스를. dancing, 춤을 추고 있던, with Peter, Peter와 함께. on the night, 그날 밤에, 명사죠. They announced, 주어 동사입니다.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연달아 나올 때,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하죠. 그들이 announced, 발표했던 그 밤에, their engagement, 그들의 약혼을. She turned, 그녀는 몸을 돌렸습니다. And went, 그리고는 갔습니다. To bedroom, 그녀의 침실 쪽으로 장소에 외어가 나올 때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장소를 설명하죠 The blue trunk. 그 파란색 여행용 큰 가방 트렁크가 still 여전히 stood stands to stood 서 있었던 침실로 in the corner, 모퉁이에 as in hand 그것이 had 과거분사 앞에 had죠. 그 전부터 이 과거까지 늘 그렇게 서 있었던 것처럼 거기 있었던 것처럼 all these years 요몇해 동안 opening it 그것을 열면서 Emily saw e m i l 는 보았습니다. 본데요 The yellow dress 그 노란색 드레스가 had begun. 시작했다는 거. To fade. 색이 바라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It was discolored. 그 노란색 드레스는 변색되어 있었습니다. At 어디 어디 부분에서. At. 끝 부분에서. 장소 뒤에 왜요? 앞에 있는 장소를 설명하죠. It had lain. 눕다, 있다. 그것이 그 전부터 이때까지 쭉 누워 있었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있었던, 그 끝부분, so long, 매우 오랫동안, in falls. 여러 겹으로 접혀진 그 끝부분이 변색되어 있었습니다. Carefully 조심스럽게 she spread 앤머리는 펴다 펴지다 앤머리는 폈습니다 open 열린 동사 뒤에 있는 말은 동사의 결과 펴서 열리게 만들었습니다 the skirt 그 치마를 of the dress 그 드레스의 치마를 and found find, found, found 그리고는 발견했습니다. the place, 그 자리를 Ellen's necklace Ellen의 목걸이가 Riley Lane la la. 누워있던, 있던 힐은 숨겨진 채로 In t h 주머니 안에 The l i t 그 작은 별어 d a d 다윗의 작은 별이 s t 여전히 c l e 희미하게 빛났습니다. t 금색으로. Papa, 아빠! She said. a n n m a r i e 가 말했습니다. Returning. 되돌아오면서. To the balcony. 그 발코니로. Where? 발코니를 설명하죠. Her father was standing. 그의 아버지가 서 있었던. With the others. 그 나머지 사람들과 함께 watching 보면서 rejoicing 기뻐하는 crowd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she opened 머리는 열었습니다 머리는 펼쳤습니다 her hand 그녀의 손을 and showed 그리고는 보여주었습니다 him 아빠에게 그 목걸이를 Can y o 아빠 혹시 고칠 수 있어요 이거? I h a v 유지 보관하다. 제가 전부터 지금까지 쭉 보관해 왔거든요. 이, 그 목걸이를 all t h i 이 오랜 시간 동안에. It was a 그것은 앨런의 것이었어요. Her father, Anne-Marie's 아빠가 took, take, took, taken, 가져갔습니다. 그 목걸이를 from her, Anne-Marie로부터, and examined. 그리고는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The broken, 끊어진. Classic, 걸스웨를. Yes, hm, he said. 엠머리 아빠가 말했습니다. I can fix it. 내가 고칠 수 있을 것 같은데? When the Rosen's come home, 로 o 신의 가족이 집에 올 때, can give it. 넌줄수 있겠구나. 그것을 back. 다시 to Ellen. Alan. Ellen에게. Until then. 그때까지는, 엠머리 t o l 엠머리가 말했습니다. 아빠에게. I'm aware, 제가 걸고 있을래요? i 그 목걸이를, myself, 내가 직접.